어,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현장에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께서 이루신 영원한 구원을 소유하시고 날마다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힘든 시간, 어려운 시간, 고통 시간을 보낼 때 뭘 느끼십니까? 음, 지금도 어려운 시간을 저희가 보내고 있는데 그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에 따라서 얻느냐 또는 잃느냐, 이게 결정이 될 겁니다. 아무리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어떤 이들은 그 시간에도 얻는 자가 있는가 하면 힘든 시간이니까 똑같이 자신의 영혼까지 파괴하면서 모든 걸 잃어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결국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람의 신념과 신앙과 생각과 태도에 따라서 그 결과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무분별한 긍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앙의 긍정을 가지고 이 상황을 정확하게 분별하고 해석하고 이해하고 자신의 삶 가운데 적용하는 것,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스도는 음, 참 인간이셨습니다. 참 인간으로 오셔서 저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큰 고난과 역경과 고통을 실제 당하셨습니다. 그런 시간을 보냈지만 그 중에도 예수님께서는 미래적인 기쁨과 현재적 기쁨을 함께 누리시면서 하나님 안에서 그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고통을 잘 이겨내셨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사명의 완성을 얻으셨습니다. 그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한 번 더 또 생각해 볼 부분이 있죠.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그 고통은 하나님께서 인간이셨지만, 예수님께서 인간이셨지만 신이셨기 때문에 그냥 좀 더 쉽게, 음, 쉽게 이길 수 있었을 거야 하는 그 정도의 고통이 아닙니다. 그는 온전한 인간이셨기 때문에 우리와 동일한 아픔과 고통을 감내하셨습니다. 칠 절 말씀을 잠시 보시면은 거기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가 육체에 계실 때, 그가 육체에 계실 때. 이 육체에 계셨다는 것은 인간성을 입고 계셨다는 것이고 시험과 유혹과 고통을 당하신 기간이었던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을 보시면 그때 예수께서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 앞에 수식어가 심한 통곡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하다, 심하게 통곡하고 심하게 울고 심하게 간구하고 소원했다는 우리의, 우리의 인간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간절함, 사모함이 예수님께도 분명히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본문은 예수께서 당하셨던 가장 힘들었던 시간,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그 고뇌와 관련된 것입니다. 이 고뇌와 고통은 죽음의 문제 앞에서 신음하는 인간 예수의 일생일대 최대의 위기였고 최악의 고독이었고 최고의 고뇌였습니다.
이걸 느끼면서 예수님께서 어떤 기도를 드렸겠습니까? 이런 고통과 역경과 어려움을 실제 당하시고 있는 예수님께서 정말, 정말 이렇게 힘든 시간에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는 어떤 기도와 간구를 드렸겠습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 상반절에 이 예수님의 기도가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아멘. 지금 이 예수님의 기도를 잘 보시면은 예수님이 얼마나 인간, 인간적인 모습을, 모습으로 기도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통달하셔서 뭐 이까짓 것쯤이야 하는 그런 하찮은 고통이 아니라 예수님도 인간이셨기 때문에 얼마나 고통스럽게 힘들게 그 고뇌와 고독과 고통을 당하고 계셨는지 느낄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의 바램을 담은 기도를 하고 있죠. 인간의 바램, 어떤 바램입니까? 면할 수만 있다면 면하게 해주십시오. 이 잔을, 이 고난의 잔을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게 해주십시오 하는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였지만, 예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서도 분명하게 순종에 대한 확신이 담긴 기도를 드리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기도해야 될 바를 아는 기도였죠. 기도해야 될 바를 아는 기도였어요. 지금 앞부분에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내 마음이 괴로우니 이 말씀을 어, 개역 한글판에서는 민망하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망이 뭡니까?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 얼굴을 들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셨던 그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와서 그 고통과 고난을 당하는 것이 어찌 보면은 너무너무 수치스러운 일이고 말도 안 되는 일이고, 또 인간으로서 느끼기에도 내가 무슨 죄가 있어가지고 이, 이 사람들 앞에서 벌거벗겨진 상태에서 매질을 당하면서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 수 없는 상황, 우리가 너무 부끄러우면 쥐구멍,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다고 얘기하는 그런 민망함, 그런 민망함을 예수님께서 친히 당하고 계셨던 겁니다. 이게 인간의 인간성을 입고 오셨던 예수의 인간 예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최대의 위기, 그리고 최고의 그 고뇌, 최악의 고독, 이 모든 것들을 느끼고 계셨던 예수님의 모습이었던 거죠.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인간 예수님, 성육신하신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느껴야 될 최대의 위기, 최악의 고독, 최고의 고뇌를 느끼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직접 친히 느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온전함을 이루셨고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고통, 고통을 공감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동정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또 체휼하실 수 있는 분, 이분이 우리 예수님이시고, 이 예수께서 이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오늘 본문의 핵심으로 봐야 될 부분인데, 여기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영원한 구원을 이루셨는데 우리는 어떻게 영원한 구원을 소유하고 그것을 만끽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이 우리의 숙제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경외함으로 영원한 구원을 이루어갑니다. 이 경외함이라는 것은 사랑과 두려움이 합쳐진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그분이 너무너무 높고 너무너무 위대해서 두려운 거예요. 이게 경외함입니다. 이 사랑의 마음과 두려움의 마음은 아주 상반되는 것 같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또 두렵고 순종하는 겁니다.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도 이런 경외의 마음과 경외의 표현이 정확하게 있을 때 그 가정의 질서가 잘 세워집니다. 부모를 사랑합니다, 자녀들이. 하지만 나를 낳아준 아버지시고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분의 권위가 바로 세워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씀이 두려운 거예요. 그분의 말씀에 어떤 질서가 있는 거예요. 어떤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그 앞에 순종하게 되는 겁니다. 사람과 자녀의, 사람의 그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도 이런 부분이 있을진데 하나님과 우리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 속에서 그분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느끼는 사랑과 그분을 경외하는 그 경외함 앞에서의 두려움, 이 모든 것들이 갖춰져 있어야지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사랑과 헌신과 굴, 사랑의, 사랑과 헌신을 담아서 굴복하며 순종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자신이 기도한 고난의 잔이 옮겨지지 않았지만 여전히 성부의 뜻에 헌신 굴복하는 경외함을 가지셨습니다. 자신의 뜻이, 자신의 바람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분을 사랑했고 그분에게 순종했고 경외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통해 고난 중에 배워야 될 모습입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젊은 목사로 런던에서 성공할 때 많은 목회자들이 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스펄전 목사님을 두고 비난하고 가십을 퍼부었어요. 그분의 설교는 쓰레기라고 얘기를 했고 그분은 강대상의 광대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심지어 종교계의 언론까지도 이 스펄전 목사님을 비판하기 시작했죠. 그때 이 스펄전 목사님이 깊은 어떤 그 실망에 빠질 뻔했습니다. 한 번은 언론에서 그를 비난하는 야비한 보도를 쏟아냈을 때 이 스펄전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억울함과 그 마음 가운데 고뇌와 고독과 위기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가지고 있는 저의 명성을 기꺼이 포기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더니 그때부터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고난 중에 그리스도의 최종 선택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처럼 저도 이 고난 중에 제가 선택하는 것은 싸움과 함께 헐뜯는 것이 아니라 제가 저를 비우고 하나님께서 저를 드러내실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하는 그런 자신의 마음을 비우는, 자신을 비우는 실천을 결정하게 된 겁니다. 결국 억울해도 좀 더 화가 나도 자신을 비우는 실천, 이것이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배울 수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 스펄전 목사님은 실천하게 된 거죠. 이 실천은 하나님을 경외할 때 행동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이 경외함으로 영원한 구원을 이루셨듯이 고난 중에도 여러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비워 자기의 형체를 비우고 자기의 모든 것을 비워서 순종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이 나의 마음 가운데 있는 욕심과 탐욕과 내 마음 가운데 있는 이기심과 내 마음 가운데 있는 이 분노를 비우게 될 때에, 비우게 될 때 그때 순종이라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기 교만, 자기 사랑, 그리고 나를 더 드러내고자 하는 자기 이익과 탐욕과 이 모든 것들 앞에서 우리는 결국 계산하다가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고 나의 길을 가게 되는데, 자기를 비울 때에, 나를 비울 때에, 나를 포기할 때에 하나님이 더 드러나게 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더 가벼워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원한 구원을 위, 이루기 위해서 체득함으로 우리가 영원한 구원을 이뤄야 되는데 팔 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가 아들이시면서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그리스도께서 고난으로 순종을 배우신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모본을 세우신 겁니다. 사람으로 성육신하신 그리스도가 고난 중에도 순종을 체득할 수 있었기에 우리도 예수의 도를 쫓아서 행할 때 순종을 체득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님도 배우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님도 배우셨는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이 배움은요, 예수님께서 모르셨기 때문에 배운 게 아닙니다. 모르셨기 때문에 배운 것이 아니라 아는 것을 체험적으로 겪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겁니다. 아는 것과 실제 알고 있는 것은 다릅니다. 내가 안다고 얘기하는 것과 내가 실제로 아는 것은 달라요. 내가 실제 아는 것은 내 안에 체득이 되어서 내 것이 되었을 때 그때 이게 내 것이라고, 내 신앙이라고, 내 믿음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아는 것을 그냥 아는 것 정도가 아니라 이것이 체득되어서 체험되어서 내 것이 되어서 예수의 영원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체득함으로 순종하시고 배우셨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 예수님을 안다고만 하는 그런 화석화된 지식이 아니라 실제로 체득된 순종의 신앙으로 영원한 구원을 만끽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영원한 구원을 온전함으로 이루어야 됩니다. 구 절부터 십 절 말씀 한번 보시죠. 구 절부터 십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란 칭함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온전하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여기서 온전하게 되었다는 말은 그리스도께서 고난과 순종을 통해서 불완전한 상태에서 완전한 상태가 됐다는 게 아닙니다. 이런 뜻이 아니라 구원자와 대제사장으로서의 자격과 그 모든 것들을 완비하셨다는 것, 온전하게 완비하고 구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그 수준의 그 위치가 있는데 거기까지 예수님께서 가셨다는 거예요. 완전하셨지만 불완전하신 게 아니라 완전하신 죄가 없는 분이셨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수준까지 온전함을 이뤘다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온전함을 이뤘다는 내용인데 이 온전함은 영원한 겁니다. 이 히브리서에는 이 영원한 영원에 대해서 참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구 장 십이 절에서 영원한 속죄를 얘기하고 있고 구 장 십오 절에서 영원한 기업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영원한 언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기서 이 구원도 영원한 구원이라고 오늘 성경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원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완비하고 구비하셨기 때문에, 온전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 구원은 잠시 잠깐의 구원이 아니라 영원한 구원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결코 반복될 수 없는 단회적으로 성취되어서 영원히 유효한 그리스도의 피 제사에 근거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범위와 효력은 우리 모두에게, 믿는 자 모두에게 미치고 영원한 것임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의 의를 힘입어서 온전함을 이루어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온전해지셨으니까 우리는 그냥 덩달아서 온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온전함을 이루어가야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서 예수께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너희도 온전하라고 예수께서 얘기하셨는데 이 온전함은 결국, 결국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온전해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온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온전함은 율법에 완성되시는 예수를 온전히 믿을 때, 완전히 믿을 때, 내가 체득된 신앙으로 믿을 때, 그때 온전해지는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의 행위를 통해서, 나의 연보를 통해서, 나의 헌신을 통해서 온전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온전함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께서 온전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나를 온전히 믿으라는 겁니다. 나를 온전히 믿어서 내가 이룬 그 온전함의 의를 너희가 온전하게 완전하게 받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온전해질 수 있겠습니까? 무엇으로 완전해질 수 있겠습니까? 무엇으로 영원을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의 율법의 완성되신 그 의를 통해서 우리는 온전해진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과거에는, 구약에는 율법을 다 지킴으로 온전해진다고 생각했죠? 아니요. 할 수 없다는 것을 인간이 분명하게 느끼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는 이유, 온전해질 수 있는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온전해질 수 있다는 이 사실을 믿을 때 우리가 예수를 더 의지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보이는 육의 것에 매여서 좌절하고 실망하고 낙담하지 마십시오. 영원한 것을 주목하십시오. 예수께서 미래의 그 기쁨과 현재적 사명의 기쁨을 바라보면서 그 영원을 바라보시고 온전을 이루셨던 것처럼 여러분, 영원한 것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서 사 장 십팔 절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잠시 잠깐에 보이는 것에 매여가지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불신앙을 보이지 마시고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면서 영원의 구원을 만끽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현대는요, 인스턴트, 인스턴트 시대입니다. 무엇이든지 쉽게 빨리 만들고 빨리 가지려고 해요. 좋아, 그런 걸 다 굉장히 좋아하는 시대입니다. 신앙생활도 꾸준한 순종을 배우고 체득해 나가는 것보다 한 번에 즉각적으로 모든 것을 얻어가려고 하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건 인간의 죄성에서 나오는 탐욕과 교만입니다. 인간의 죄성은 누가 제일 잘 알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제일 잘 아십니다. 누구보다 인간의 죄성은 하나님께서 제일 잘 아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을 보지 못해서 불순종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그 임재를 보지 못해서 불순종했어요? 절대 아닙니다. 출애굽 때부터 한번 보세요. 그들이 계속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임재를 매일마다 아침마다 낮마다 밤마다 보고 있었습니다. 열재앙을 경험했어요. 홍해 바다를 건넜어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아침 저녁으로 그들을 호위하며 보호했습니다. 아침마다 저녁마다 만나와 메추라기가 그들을 먹였습니다. 또 요단이 갈라지는 것을 경험했고 해와 달이 멈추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이적과 기적을 날마다 날마다 매일마다 그렇게 경험하고 있었지만 그들이 순종했습니까? 순종하지 못했어요. 왜 못한 줄 아세요? 임재가 없어서가 아니라, 기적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들의 내면 가운데 내적 성장과 성숙이 없었기 때문에, 신앙의 발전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그들은 계속 눈에 보이는 외적인 것에만 집중하고 있었던 겁니다.
외적인 것은 잠시예요. 잠깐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셔도 그건 잠시고 잠깐입니다. 영원한 것은 새하늘과 새 땅에 있고 우리 마음 가운데 임재하시는 임마누엘의 그 은혜와 예수가 있을 때 그 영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잠시 잠깐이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시대는 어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적과 기적을 안 보여주셨어요? 그들은 보여줄 때마다 보여줄 때마다 덜 뭘, 뭘 요구합니까? 우리에게 더 많은 기적을 보이라고, 더 많은 이적을 보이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너에게 보여줄 이적은 요나의 이적밖에 없다고, 요나의 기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이 모든 것이 결국에는 우리 인간 마음 가운데 있는 탐욕에서 비롯된 겁니다. 중독성이에요. 거의 중독의 수준입니다. 더 많은 것, 더 많은 것. 여러분, 여러분 속에 내적 성장과 성숙이 있으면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우리의 영적인 면에서 모든 것이 해석되고 적용되어서 이해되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있다는 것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그 예수는요, 사람으로 오셔서 온전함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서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영원의 근원이 되셔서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이 영원한 구원은 이미 우리에게 허락된 약속이지만 우리는 이 영원한 구원을 받은 자답게 반응하는 순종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예수께서 이루신 영원한 구원을 우리가 소유하게 되는 거죠. 정리합니다. 영원한 구원, 여러분, 이 영원한 구원 경외함, 경외함으로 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경외함은 부인이고 포기입니다. 자기 부인이고 포기예요. 경외함으로 접하십시오. 나를 비우십시오. 포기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십시오. 이게 부인이고 포기입니다. 영원한 구원은 체득함으로 배우는 겁니다. 이 체득함으로 배운다는 것은 훈련받는 겁니다. 배우는 겁니다. 말씀도 훈련받고 말씀도 배우고 내 안에 고난과 역경 가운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배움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알아가는 겁니다. 또 영원한 구원은 온전함을 이루는 가운데 얻게 되는 건데 이 온전함은 성화고 인내입니다. 성화는요, 죽을 때까지예요. 죽을 때까지예요. 내가 눈을 감는 그날까지, 주님 품에 안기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성화의 길을 가는 건데 그 성화의 과정을 단번에 단순간에 이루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미 여러분의 영원한 구원은 단번에 단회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지만 여러분이 그 온전함을 이루는 과정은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인내와 끈기를 통해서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내 안에 체득된 그 영원한 구원의 예수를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예수를 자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